맨살클럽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습니까? 다이어트에 열중이신 분들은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나요? 저는 오늘 특별한 일 없이 집에 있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잘 보냈습니다. 오늘 저의 몸무게는 과연 몇 킬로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네, 86.9네요. 그러면은 0.9kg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저녁에는 그동안 이제 수분 섭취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키로수가 조금 올라가고요. 내일 아침에 또 자고 나면 아마 86.4, 3 요 정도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 매일매일 다이어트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여러분들, 오늘도 하루 활기차게 마무리 하시고요. 내일 또 다이어트를 위해 이 한 몸 열심히 불사르자고요. 아자아자 화이팅!